자, 우리 원래 하던 인사가 있는데 한동안 쉬었어요. 자, 다시 해볼게요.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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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야, 우와, 이야. 박수하겠습니다. 그동안 이거 안 하고 어떻게 살았대요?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네. 오늘 저의 컨셉이 뭐 같으세요? 할머니 컨셉입니다. 예, 할머니 맞습니다. 왜 할머니냐? 할머니들은 초능력자예요. 너희의 똥배를 이렇게 만지기만 해도 배가 나아요. 분명히 아팠는데 할머니가 네 배는 똥배, 내 배는 약손, 내 손은 약손 하시면 배가 나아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혹시라도 아픈 마음이 있다면 다 치유하시고 여러분의 삶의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 응답해 주시는 시간이 되도록 제가 오늘의 여러분의 할머니로 여기 서 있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제가 이걸 사면서 사실은 우리 목사님들 걸 다 사려고 그랬어요. 나 혼자 당할 수는 없다. 다 입히려고 그랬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최재인 목사님 맞는 사이즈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포기했어요. 아, 다이어트 시키든지 해야지. 예. 오늘 우리 다음세대 주간 예배를 여러분들 오셨는데 오시면서 입장하실 때 어땠어요? 너무 좋지 않았어요? 예, 우리 라함이도 예쁘고 은채도 예쁘고 우리 민준이도 예쁘고 우리 유치부 아이들이 너무나 너무나 저희를 예쁘게 맞이해 줬고요. 게다가 1학년 막 올라간 우리 <laughs> 선배들도 내려가서 같이 도와줬어요. 예, 우리 안내를 맡아준 유치부에게 큰 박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 그리고 오늘 우리 예배 인도를 청소년부 회장님 정예은 회장님이 지금 해주고 계세요. 게다가 너무 잘하죠. 우리 기쁨, 제기쁨 어린이가 오늘 기도를 해줬는데, 야, 정말 구절구절 정말 마음을 울리는. 예, 게다가 오늘 찬양은 또 우리 청소년부 SMYP와 함께 또 청년부 주담다 팀이 해줬거든요. 모든 예배 순서자에게 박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게다가 오늘 헌금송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우리 교회학교 교육자분들과 또 우리 부장님들이 해주신다고 그러는데 미리 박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오늘 진짜 기대가 되는 시간이에요. 원래 이 시간이 뭐였냐면 교사 헌신 예배였어요. 매년 교사 헌신 예배 드리다가 제가 이거 없애자 그랬어요.
교사들만큼 헌신하는 사람이 어딨냐. 1년 내내 헌신하는데 오늘까지 헌신해야 되겠냐? 하지 말자. 그래서 교사분들 헌신시키지 말고 대신에 아이들을 세우자. 그래서 아이들이 직접 예배도 인도하고 기도도 하고 아이들이 안내도 서고 이렇게 참여하는 예배를 만들었는데요. 전 너무너무 행복해요. 이 시간 여러분들이 제 앞에 있는 게 너무 즐겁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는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아이들을 위해 축복하실 마음이 준비되셨죠? 아멘. 자, 그렇다면 축복의 근거가 어디 있냐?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말씀 띄워주세요. 오늘 제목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백배의 결실 와우. 네, 포인트는 와우예요. 다시 한번 시작. 백배의 결실 와우. 자, 와우. <laughs> 네, 자, 여기서 첫 번째 퀴즈가 나갑니다. 오늘의 본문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인데요. 둥둥둥둥. 자, 6학년 이하 중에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 4개의 밭을 다 말할 수 있는 친구는 있으면 나와주세요. 6학년 이하로 네, 모시겠습니다. 청년 니들은 그건 알아야지. 아, 그걸 안다고 지금 안 해 모르냐 그러면 안 되지. 자, 6학년 이하 중에서 나는 네 밭을 다 안다. 무슨 밭인지 이름이라도 안다. 이름만 안다. 이름은 안다 내가. 예, 자 기회 드립니다. 오늘 특별하게 제작된, 특수 제작된 십자가 목걸이, 십자가 메달 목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내 밭 이름을 안다. 나와주세요. 막 지금 튕기고 있어요. 진짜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 이러다 유튜브에서 나온다 니들. 그럼 자존심 확 상하는 거야. 네. 자, 우리 우주와 루아가 서로 미루고 있는 것 같은데. 야, 이삭이 이런 거 양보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자, 이삭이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자, 4개의 밭. 땡땡 밭이 있고요. 땡땡 밭이 있고요. 땡땡 밭이 있고요. 땡땡 밭이 있어요. 자, 4개의 밭이 있죠. 다 땡땡 밭이야. 자, 밭이 4개 있어. 이삭아. 자, 빨리 회로를 돌려봐. 자,
길가.
오케이, 길가밭. 오케이.
잠시만.
두 번째는 가시밭.
가시밭길.
좋아, 좋아. 그래. 세 번째지만 일단 가시밭 나왔어. 두 번째. 네, 예. 자. 커팅페이퍼 등장했어요.
돌길.
돌밭 하나 남았어요. 자, 돌밭, 길가밭, 가시밭. 나머지 하나 제일 마지막.
좋은 밭.
박수 주세요.
와우, 역시 네, 기대했어요. 이삭이 좋아요, 좋아요. 맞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당신은 하나님 나라의 메달리스트이십니다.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 네 개의 밭 이야기는 너무너무 유명하죠. 너무너무 유명한데 이 안에는 사실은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길가밭에 떨어진 이 씨앗들은요, 밟혔다라고 했어요. 밟혔고 누군가가 다 집어갔어요. 누가 집어갔죠? 예, 새들이요. 새들이 우르르 내려와서 다 먹어버렸어. 그러니까 길가밭은요, 딱딱해진 밭이에요. 하나님이 어딨어? 내 힘으로 사는 거지. 난 내 주먹 믿고 살 거야. 난 성적 충분해. 난 이뻐. 하나님 없어도 돼. 라고 말하는 마음은 길가밭의 마음이죠. 이 마음을 간절히 갈아엎어야 소망이 생기는 사람이 바로 길가밭이에요. 그런가 하면 두 번째 밭은 돌밭이에요. 자, 이 돌밭은 돌이 뭘 상징하냐면 우리의 삶의 근심과 무게와 짐이에요. 너무 힘들어. 견딜 수가 없어. 자, 이러한 사람들은 근심과 걱정, 세상적인 염려가 몰려와요. 그래서 늘 날씨가 어떨까? 늘 흐림이야. <laughs> 꽈릉꽈릉, 꽈릉꽈릉. 늘 고민이 많고 근심이 많아. 해결이 안 돼. 자, 이런 밭은 어떻게 해야 돼요? 돌짝밭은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돌을 갈아 엎어서 다 돌을 걸러내야 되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속에 있는 근심과 염려를 그냥 두길 원치 않으십니다. 이것을 파내시고 없애시고 말씀의 사람을 만들어 주시는 거죠. 자, 세 번째는 가시덤불 밭이에요. 자, 가시덤불이라는 건 뭐냐면 뭘까요? 이거는 너무나 많은 유혹이 있고 그 유혹 가운데 우리가 시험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살다 보면 말씀대로 살고 싶은데 그렇지가 않잖아요. 너무너무 덤불도 많고 유혹이 많아요. 자, 그 유혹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다 태워버려야 되겠죠. 덤불을 다 태워버려야 돼요. 그러면 목사님, 우리는 왜 이렇게 엉망인 밭들이 우리 마음속에 있을까요? 하나님을 잘 믿고 싶은데 왜 우리의 마음속은 계속해서 이렇게 길가밭이고 돌짝밭이고 가시덤불 밭일까요? 왜 그럴까요? 바로 우리가 자라오면서 들었던 이야기들, 받았던 아픔들, 상처들, 그 자라온 배경과 환경이 우리를 이렇게 몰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다 보면 그 상처들이 내 믿음을 점점 점점 시들게 만들고 그 아픔이 우리를 자라지 못하게 해요. 그렇지만 여기 복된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마지막 밭이 뭐라고요? 마지막 밭이, 네, 좋은 밭, 옥토밭이에요. 자, 옥토밭에 떨어진 이 씨앗은 어떻게 됐을까요?
어떻게 됐어요? 오늘 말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는데 누가복음 8장 8절입니다. 시작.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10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아멘. 제가 마태, 마가, 누가에 다 나오는 이 세 가지 이야기 중에 오늘 누가복음을 선택한 이유는 이것입니다. 마태와 마가는 30배, 60배, 100배, 100배, 60배, 30배 다 차이가 나요. 그런데 누가복음은 이걸 하나로 몰아서 얘기하고 있어요. 바로 100배의 결실이에요. 100배의 결실. 즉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씨앗을 뿌리시면 그 씨앗은 반드시 몇 배? 100배의 결실을 한다는 거예요. 그 어떤 사람도 30배도 아니고 60배도 아니고 100배. 저는 이 약속이 너무너무 귀하고도 감사했어요. 여러분, 이 자리에 참여한 우리의 모든 다음 세대들이 여러분이 꿈꾸는 것보다 훨씬 더 큰 100배의 응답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100배의 놀라운 꿈을 이루는 하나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옥토가 참 재미있는 게 싹이 나고요, 꽃이 피고요, 풍성하고 가득한 열매가 맺히는데 그게 몇 배라고요? 100배. 이게 중요해요. 100배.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굉장히 여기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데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 100배라고 하는 의미가 뭐냐면 이 이야기는 사실 농사짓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안에 믿음이 어떻게 생기는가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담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안에 믿음이 어떻게 생기죠? 어떻게 하면 100배의 결실을 맺죠? 이게 믿습니다 라고 큰 소리로 기도한다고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사실은 그건 소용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오늘 말씀에 의하면 100배의 결실을 맺으려면 바로 씨를 뿌려야 된다. 씨를 뿌리지 않으면 열매가 맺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 다시 한번 퀴즈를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무제한으로 하겠습니다. 무제한. 네. 과연 이 씨앗은 무엇일까요? 라고 하는 게 오늘의 퀴즈입니다. 자, 이 씨앗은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100배의 열매를 주기로 약속하신 이 씨앗은 무엇일까요? 말씀! 박수 주세요. 와우. 우리 라함이가 외쳤어요. 말씀! 라함이 축하해요. 박수 주세요. 당신은 하나님 나라의 메달리스트이십니다. 아우, 너무너무 훌륭해요. 아빠가 누구니?
엄마는 또 누구니? 자, 이 씨앗이 바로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자, 그런데요, 이 말씀이라고 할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도 하나 있어요. 뭐냐면 이 말씀이 그냥 성경책 아닌가요? 아니요. 성경책을 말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성경책을 늘 머리에 두고 이렇게 자면 똑똑해지나요? 그렇지 않아요. 성경책을 들고 다니면 거룩해지나요? 아니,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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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예수님 자신이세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말씀이세요. 왜 그러냐? 요한복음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와, 예수님이 누구시냐면 말씀이 육신이 되셨대요. 이 말은 뭐냐면 하늘과 땅이 만난 거예요. 하늘의 말씀과 이 땅의 육신이 만났어요. 이전엔 멀었거든요. 하나님은 멀리 계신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우리 곁에 계세요. 우리 가운데 거하심의 이야기는 우리의 가치가 바뀐 거예요. 이제 우리는 이 땅에서 죄짓고 죽는 존재가 아니라 하늘나라에 함께 사는 존재가 된 거예요. 우리 가운데 오셨으니까요. 그리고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이것은 이제 봤기 때문에 핑계할 수 없고 몰라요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이제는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을 다 함께 예배하며 찬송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해지는 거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구원을 얻는 방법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함께 외쳐볼게요. 자, 말씀이 뭐라고요? 독생자다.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말씀이 독생자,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 그렇기 때문에 아, 예수님이 말씀이시구나. 아, 그렇구나. 예수님이 말씀이시구나. 독생자의 영광이 예수님 안에 있구나. 그것을 깨닫는 사람이라면 바로 예수님을 내 맘에 모시면 그때부터 내가 10배, 50배 점점 자라서 자라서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되는 것이죠. 저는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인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을 참 좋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것은 단순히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까 걱정 마 수준이 아니라 그분이 오셨기 때문에 그분 안에서 우리는 점점점 열매를 맺는데 몇 배요? 100배의 결실. 와우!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100배의 결실을 맺는 하나님의 이 땅의 멋진 어린이들, 멋진 청소년들, 멋진 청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제 시간 기도할 텐데요. 우리 반주해 주시고, 자, 우리 아이들은 일어나 보세요.
일어나 보세요. 다음세대 청년도 마찬가지. 일어나서 청년들 이쪽 차량대로 오세요. 청년들은 차량대 쪽으로 오시고요. 청소년들은, 어린이들은 나오세요. 통로로 나오세요. 통로로 나오시고 아이들을 쭉 길게 세워주세요. 세로로. 청년들은 차량대로 오세요. 차량대 그 중간중간에 앉으세요. 사이사이에 앉으세요. 네, 아이들 앉혀주세요. 아이들은 통로에 세워주세요. 통로에 길게 세워주시고요. 이제 뒤로도 좀 보내주세요. 뒤로도. 권사님, 아이들 뒤로 좀 보내주세요. 뒤로. 자, 뒤로 보내주시고. 자, 예. 좀 넓게 넓게 서주세요. 이제 어른들이 나오셔서 옆에 있는 아이들의 어깨에 손을 얹으시고 손을 잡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할 거거든요. 어른 나와주세요. 어른들이 나와주셔서 이 아이들 어깨에 손을 얹어주시고 팔을 잡아주시고 손을 잡아주시길 바랍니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 한 아이당 여러 어른들이 붙으셔야 됩니다. 이 아이는 바로 내 아이고요, 우리의 아이고요, 우리가 키워내야 될 하나님의 백배의 결실입니다. 우리 교회 백배의 결실이 이 아이로부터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지금 손을 얹은 이 아이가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백배의 결실을 허락하사 이 아이의 지혜가 백배가 자라고 이 아이의 건강이 백배가 자라고 이 아이의 신앙이 백배가 자라서 이 땅을 변화시키고 부산을 하나님의 도성으로 만드는 거룩한 리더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다음 세대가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우리 다음 세대들을
아버지 하나님, 여기 하나님의
좋은
축복하며 하나님 아버지
귀한
밭 되게 하여
기도하며
백성들이
주시옵소서.
나아갑니다.
있습니다.
주님
때로는
하나님 이 땅에
아버지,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돌짝밭 같고, 때로는
하나님 나라를
원합니다.
가시밭 같고,
갈구하며 아름다운 하나님의
하나님 백배의 결실이 일어나기를
때로는
사람들 여기 있습니다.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 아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주시옵소서.
길가밭
시간 이
하나님 사랑하시는
같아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 이 청년들을
하나님 청년들을 일어나게
아이들입니다.
기억하여
하시고
그러나 하나님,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하나님 백배의 결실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나를
청년들을 붙잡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며 하나님의 놀라운
만나주시면, 예수님의 말씀이 나를 찾아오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 비전을 하나님 아버지
주님, 내가
온전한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는
백배의 결실을 맺는
하나님의
하나님 귀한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통해 하나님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나라 너무나 귀한 그 나라의 주인공이 되어 하나님을 알고 믿고 전하고 누리고 찬양하는 믿음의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아버지 주시고 우리 하나님 세대들을 둘러싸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복을 하나님 아버지 백배의 결실을 맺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들어가게 하시고 하나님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 놀라운 은혜와 놀라운 능력이 하나님 아버지 세워서 역사할 수 있도록 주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이들에게 하나님 도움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껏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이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백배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들어가게 원합니다. 말씀의 능력으로 함께하기 원합니다. 말씀의 능력으로 함께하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하나님의 아이들이 예수님의 말씀이 백배의 결실을 맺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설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 주시고 하나님 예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가 손을 얹은 이 아이들이 때로는 길가밭 같고 때로는 돌짝밭 같고 때로는 가시밭 같아서 그 마음이 이리저리 흔들릴 때에 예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아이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예수님이 심겨진 이 아이의 심령 가운데에서 백배의 결실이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이들에게 백배의 지혜를 주시옵소서.
아멘.
백배의 건강을 주시옵소서. 백배의 행복을 주시옵소서. 백배의 구원을 주시옵소서. 백배로 이 땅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놀라운 리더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아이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이 아이들을 통하여 가정이 변화되며 교회가 세워지며 이 땅이 변화되는 거룩한 씨앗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이 아이들이 가는 곳마다 백배의 결실이 맺어지며 이 아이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 받으시는 거룩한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꼭 안아주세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다 여러분을 만나는 그 아이들 다 안아주세요. 얘들아 고맙다. 잘 자라주어서 고맙다. 얘들아 너희 때문에 산다. 너희가 우리의 소망이고 너희가 우리의 미래야. 얘들아 지금처럼 예쁘게 자라주렴. 똑똑하고 사랑스럽게 너희들 하나님 잘 믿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마음껏 누리며 살기를 바란다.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고 여러분과 함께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하겠습니다.